그 이후로 돌아다니면서 제가 담배나방 먹은 걸 하는데 하나도 발견할 수 없을 정도로 기껏 해봤자 한 10개 정도 발견했나? 없었습니다. 진짜 예.
9월달까지.
9월달까지 진짜 하나도 없었습니다.
예전 같으면은 방제를 이렇게 10일 간격으로 이렇게 방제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순나방, 심식나방이 많이 먹었는데 막걸리트랩 설치한 후로 금년에 2019년도에는 순나방, 심식나방이 거의 한 90% 정도 방제가 된 것 같습니다.
순나방은 아예 약을 안 샀어요. 안 쳤어요.
예.
안 쳤는데 실험해본다고 제가 안 쳤는데 순나방이 하나도 피해가 하나도 없었어요.
예.
그게 효과 받는 것 같아요, 거기.
안녕하세요. 벌레박사 이기상입니다. 최근 2, 3년 전서부터 전국 농업인들한테 막걸리 트랩에 대한 소문이 나돌고 있습니다. 그 막걸리 트랩에 대한 소문에 대한 진상은 바로 벌레박사입니다. 5년 전서부터 막걸리 트랩에 대한 강의를 제가 시작을 했고요. 그때 당시는 자료 없이 칠판에 판서를 해가면서 했습니다. 3년 동안. 그랬더니 농업인들께서 자료가 없다 보니까 강의 시간에 듣고 잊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최근 2년 전서부터 제가 자료를 만들어서 배포했더니 비교적 귀농하신 분들, 또 귀촌하신 분들, 도시농업 이런 데서 막걸리 트랩들을 잘 활용하고 있습니다. 자, 막걸리 트랩에 대한 자료는요, 저의 네이버 블로그에 자료를 다 올려놨고요. 전국 농업인들 또 도시농업 하시는 분들 퍼다 쓰시라고 전부 공유를 해놨습니다. 제 블로그에 들어가는 요령과 방법은 네이버 검색창에 이기상 박사 강의 이렇게 치시면 되고요. 지난 1회차 유튜브 동영상에서 제 블로그 들어가는 요령과 방법을 또 설명을 해놨습니다. 한 번은 많은 강의를 하면서 강의하고 나서 제가 이런 고민에 빠졌어요. 벌레가 많은 종이 있고 그 다음에 그 벌레들이 생태적 특성이 다르고 방제법이 다릅니다. 그거야 시간 지나면서 농업인들 강의 시간에 이해와 방제법을 말씀드렸으나 사실은 농업인들께서는 그렇게 많은 벌레들을 방법론을 달리 해가지고 방제한다는 건 사실 강의와 현장이 안 맞는다는 거죠. 그래서 저도 고민에 빠졌어요.
마치 살충제 하나를 가지고 여러 종의 해충을 방제하는 같은 논리를 친환경 농업에서 어떻게 하면 이 방법을 쓸 수 있을까? 그런 고민에 쌓여 있었고요. 그러면서 어느 날 문득 생각이 난 거예요. 36년 전에 학부 다니던 시절이었어요. 그때 채집 다니면서 pitfall trap이라는 것을 사용했습니다. 즉, 구멍에 함정을 만들어서 병을 잘라서 이제 벌레를 유인시켜서 잡아내는 거죠. 자, 그 속에 그때 당시는 알코올 한 30%대, 즉 에탄올 30%대 정도를 썼어요. 그거 하나만 가지고 달랑 썼습니다. 그리고 일주일 있다가 일정 간격으로 수거를 했는데 엄청난 양의 벌레들이 빠져 죽는 겁니다. 바로 그걸 우리 농장에 한번 적용을 해보자. 그때 당시는 막걸리가 귀했어요. 그래서 에탄올 한 30% 정도, 그 정도만 사용을 했죠. 자, 이제 막걸리가 아주 흔한 시대고요. 또 막걸리가 갖고 있는 전형적 특성 중에 하나가 효모의 냄새, 이런 것들이 많은 벌레들이 좋아합니다. 자, 거기다 또 하나 좋아하는 것은 설탕을 집어넣으면 되는 거죠. 그래서 벌레는 사람과 거의 비슷한 성격을 갖고 있다. 즉 사람도 술 좋아하고 단 거 좋아하죠. 벌레도 비슷합니다. 술과 단 거를 좋아합니다. 해서 막걸리, 에탄올 원액, 그 다음에 설탕, 아주 간단합니다. 이걸 한번 써보면 되겠다 해서 5년, 6년 전쯤 이때부터 제가 우리 농가에 막걸리 트랩을 설치해 달라고 강의를 했던 거죠. 이 방법은 농장의 해충 밀도를 낮추는데 돈 들이지 말라는 거예요. 그래서 페트병은 버려지는 거 수거해서 2리터 페트병을 쓰면 되고요. 막걸리는 유효기간 지난 거, 이런 것들이 구하기 어렵다 그러면 집에서 만들어 쓰면 되고요. 설탕과 에탄올 또는 주정만 구입해서 쓰면 됩니다. 자, 설탕과 주정값은 다른 농자재 가격에 비해서 그렇게 비싼 편은 아니에요. 결론은 농장의 해충 밀도를 낮추는데 최소 비용으로 하면 됩니다. 막걸리 트랩을 설치했는데 효과 하나도 못 봤어요. 이런 농업인들 여러 군데서 많이 들어요. 자, 이 경우는 크게 봐서 세 가지입니다. 첫째, 어디서 소문 듣고 대충 한 거예요.
이게 실패하겠죠. 자, 두 번째, 어떤 강사들이 최근에는 벌레의 본질을 모르고 마치 막걸리 트랩이 자기가 개발한 것이냐 또 변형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농업인들한테 전달해서 실천한 농업인들, 아유, 귀찮은 일만 발생했고 효과를 하나도 못 본 거죠. 셋째는 의욕은 앞서 있었어요. 그래서 한두 번 잘 하다가 관리 안 해가지고 실패한 거죠. 트랩을 실천했는데 효과를 못 보신 분들은 이번 동영상을 통해서 본인들이 뭐가 잘못됐는지 구체적으로 짚어봐 주시고요. 새로운 작물을 시작하시는 분들은 설명을 잘 듣고 반드시 주의사항 이런 것들이 있어요. 요거를 잘 짚어내셔서 하시면 반드시 성공합니다. 자, 막걸리 트랩은요, 모든 과수작물, 밭작물, 그 다음에 방충망이 없는 하우스작물, 이런 모든 곳에 적용될 수 있고요. 시골에서 단독주택으로 사시는 분들, 이 파리들이 많이 집안으로 날라 들어와서 또 문제도 생겨요. 그래서 집 주변에 또 설치하면 파리의 밀도까지 줄어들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도움을 많이 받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막걸리트랩 어떻게 만들고 어떻게 설치하고 또 관리는 어떻게 하는지 구체적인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막걸리 트랩을 만들어 사용하기는 매우 간편하고요. 그리고 경제적이에요. 만들기는 쉽고 간편하나 유지 관리하는 데는 관심이 필요합니다. 네이버 검색창에 막걸리 트랩이라고 검색하면 수많은 사진들이 검색돼요. 이 모든 게 우리나라의 벌레 박사가 강의해서 실천한 분들이 블로그에서 검색된 사진들입니다. 이 중에는요, 효과 좋다라고 하는 분들도 있고요. 효과 못 봤다라고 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쉽게 만들고 쉽게 설치하는 대신 다음에 설명드리는 내용을 충분히 들으셔야 벌레 문제를 해결할 수 있어요. 간단 명료하게 말씀드릴 수 있으나 이렇게 하면 막걸리 트랩에 실패하게 됩니다. 그래서 설명이 길어질 수밖에 없는 이유가 바로 실패를 하지 않기 위해서예요. 이것은 제가 전국에 강의하면서 피부적으로 느낀 것을 가장 함축적으로 설명드리는 것이니 끝까지 잘 보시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이 내용은 잊을만 하면 그때 다시 꼭 보시고요. 서너 번 정도 봐서 관리 잘 하시기를 당부드립니다. 자, 이제부터 설명드린 내용은 제가 전국 강의하면서 배포하는 자료를 중심으로 설명드립니다.
막걸리 트랩은 그냥 벌레만 많이 잡아내는 게 목적이 아닙니다. 막걸리 트랩을 설치하는 데는 두 가지 목적이 있습니다. 첫째는 얼음벌레를 죽여라. 지난 60년 동안 해충방제 관점을 애벌레만 갖고 씨름을 해온 것이 우리나라 현실입니다. 결과적으로는 우리 농업인들은 벌레를 키워서 약제로 잡더라 형식이 되온 거죠. 농가의 개인적 부담은 약제 구입 비용 등 생산 원가가 증가되고요. 60년 동안 이걸 잘못해온 겁니다. 많은 해충들이 애벌레 때 피해를 줍니다. 우리는 이 모습이 눈에 확 들어오고 이놈만 죽이면 모든 게 끝난다고 생각한 거죠. 이건 잘못 판단한 겁니다. 이건 새 발의 피입니다. 조족지혈이죠. 거꾸로 생각하면 답은 얼음벌레만 죽이면 되는 단순한 논리를 지금까지 풀어내지 못하고 약값만 들인 결과를 초래한 겁니다. 거꾸로 생각하면 애벌레는 알에서 나왔고 알은 얼음벌레에서 나왔습니다. 얼음벌레는 쉽게 말해 시종자입니다. 얼음벌레 암컷 한 마리를 죽이면 기본 100마리에서 2000마리를 한꺼번에 죽이는 것을 이해해야 합니다. 즉 얼음벌레를 농장에서 지속적으로 잡아내면 해충의 밀도는 당연히 떨어지게 됩니다. 밀도가 떨어진다는 이야기는 피해가 덜하다는 이야기고 약을 덜 살포해도 된다는 의미입니다. 막걸리 트랩을 설치하는 목적 두 번째 이야기입니다. 과수원이나 밭작물의 경우 서너 종의 해충들이 발생하면 얼마나 좋겠어요? 이름도 알 수 없는 수많은 해충 종들이 발생합니다. 이런 해충들의 발생은 한날 한시에 정해놓고 시작하면 우리 농업인들이 아무 걱정이 없을 거예요. 왜냐고요? 날 잡아 약치면 끝나잖아요. 그런데 이놈들이 제각각 모두 발생 날짜가 다 다른 거예요. 생활사가 모두 다 달라요. 사진 옆에 벌레 이름들 보세요. 날짜가 다 다르죠? 아니, 벌레 박사인 저도 이걸 모두 기억해내서 이때는 이렇게 해라, 저때는 저렇게 해라 라고 일일이 기억 못합니다. 하물며 우리 농업인들은 벌레 이름도 다 알기 어렵지만 언제 우리 밭에 나올지 감을 잡기 어려운 때가 대부분이에요. 그래서 많은 종의 해충들이 언제 나올지 모르니 미리 막걸리 트랩을 설치해 놓으면 이놈들이 막걸리 먹으려고 들어가 술독에 빠져 행복하게 죽습니다. 막걸리 트랩에 뭐가 잡히는지 많은 농업인들이 궁금해합니다. 여기에는 주로 나방류, 파리류, 벌류, 풍뎅이류, 노린재 일부, 나무좀류, 메뚜기류 등 불특정 다수의 종들이 잡힙니다. 사실 벌레 박사인 저도 이거 솔직히 말해 난감할 때가 많아요. 왜냐하면 많은 농업인들이 이게 뭐예요 하고 밴드에 많은 질문들을 합니다. 그때마다 제가 답을 정확히 드리지 못하는 게 현실적인 이야기입니다.
저는 곤충 분류학자가 아니에요. 분류학자가 따로 있습니다. 제 능력에서 종까지 밝혀내면 얼마나 좋겠어요? 불가능한 얘기고요. 이것은 곤충 분류학을 하는 전문가한테, 즉 이런 학자들이 따로 있습니다. 이런 분들한테 의뢰해야 되는 분야이고요. 벌레가 그만큼 광범위하고 각각의 분야 전문가들이 따로 있습니다. 자, 여기 잡히는 놈들 중에 파리류 한 가지를 확대해 보겠습니다. 농업해충에서 파리들은 파, 마늘, 양파, 쪽파, 부추 등의 가장 문제되는 파리가 있죠. 여러분 아주 잘 아는 고자리 파리입니다. 다음에 과수 쪽에서 블루베리 농가들이 문제되는 파리가 있습니다. 뭘까요? 블루베리 혹파리입니다. 또 대추에 문제되는 파리가 있어요. 대추나무 잎 파리입니다. 시설 작물과 밭작물에 공통적으로 문제되는 파리가 또 있죠. 이게 바로 작은 뿌리 파리입니다. 또 무농약, 유기재배, 시설농가 중 토마토, 애호박, 오이 등과 같은 작물은 잎굴파리가 또 문제가 많이 되고 있고요. 호박이 소득작물로 재배하는 분들 7월 이후부터 호박이 썩는 문제가 생기죠. 이게 바로 호박 과실파리 피해입니다. 막걸리 트랩으로 거의 해결이 다 되고 있습니다. 막걸리 트랩에 대한 부가 서비스예요. 시골집 개인주택들은 파리들이 극성입니다. 일교차가 심하면 집안으로 많이 날아 들어오죠. 이놈들 파리들은 집파리입니다. 주로 축산 농가들이 근방에 있거나 또는 축산 배설물 발효장 또는 퇴비장 등 이런 곳에 파리들이 많죠. 집 주변에 막걸리 트랩을 설치해 놓으면 많이 빠져 죽어요. 보기는 조금 해도요, 막 파리의 밀도를 낮추는데 그만입니다. 일부는 아까운 천적들도 들어와 빠져 죽어요. 아깝긴 해도요, 우리는 작물이 중요하기 때문에 이 정도는 감수를 해야죠. 다음은 막걸리트랩 효과는 전체적인 관점에서 보면 농장의 해충 밀도를 낮춰주는 역할을 합니다. 해충의 밀도가 낮아지면요, 어떻게 되겠죠? 당연히 약을 살포하는 횟수가 줄어들겠죠. 줄어들면 그만큼 약값도 절약되고 살포하는 노동력이 줄어들어 농사가 조금은 편해집니다. 자, 전제 조건이 있어요. 귀찮고 번거롭다면 안 하면 돼요. 막걸리 트랩을 가지고 이러쿵저러쿵 이야기할 필요 없습니다.